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티비입니다. 주식전도사 거북이 투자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명시감상 이 가을에 서정주님의 국화 옆에서와 간추린 뉴스 시황과 대한민국 어떤 민족성, 가치 중심적 민족성, 전성철의 글로벌 인사이트 구월 팔일 조선일보에서 에, 그 게재한 것을 정말 내용이 좋아서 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그 정체성을 아는 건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민족성을 알고 정체성을 알고 국민성을 아는 것만큼 중요한 거가 있겠습니까? 예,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벌써 십이일입니다. 정말 이렇게 세월이 빨리 간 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속보입니다. 방금 마감한 뉴욕 증시 금리 인상 완화로 기술주 중심으로 매수가 선행하면서 다우 영 점 이오, 나스닥 일 점 일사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상승 십 점 공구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테슬라는 상승 십 점 공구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에, 애플은 영 점 육육, 아마존은 삼 점 오이, 메타 삼 점 이오 급등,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일공, 구글 영 점 삼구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만 하도 많이 상승해서인지 하락 영 점 팔육을 기록했습니다. 일. 이차전지 열풍 꺼졌다. 구십팔만 원 에코프로 또 황조, 황제주 반남, 뭐 배터리 아저씨가 또 뭐 문제가 생겼네요. 겸직을 해가지고 지금 조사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든 게 과유불급입니다. 너무 과장되고 너무 흥분하면은 열, 너무 또 열광하면은 거기에 꼭 문제가 생깁니다. 저는 평범한 학교입니다. 기본과 원칙만 말씀드립니다. 이 성장 동력 떨어졌나? 에이아이도 못 살린 네카오 주가. 네이버 카카오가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사, 더 중요한 것은 도덕성입니다. 도덕성. 네이버 카카오 어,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삼. 미는 십 일, 한국은 오 개월, 거래정지 장기화에 개미들 한숨. 그 기업이 언제 거래정지 될지도 모르는 그런 기업들을 우리 함부로 투자하시면은 이런 꼴을 당합니다. 오직이 자기가 어린 버핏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가 잘 아는 회사 투자하라. 전망이 밝은 회사 투자하라. 경영진이 유능하고 도덕적인 기업에 투자하라. 그리고 값이 쌀 때 사라. 이 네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주식 투자는 필패입니다. 아마 거래정지가 언제 될지 모를지 확인도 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면서 친구 따라 강남 가신 분들이 거의 여기에 몰렸을 겁니다. 뭐 그러 않으신 선의의 투자도 있겠지만은 아마 십중팔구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자기 알지도 못한 주식에 함부로 투자하면 안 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잃었습니다. 오, 사, 십조 달러 시장의 승자. 테슬라 목표가 파격 상향. 모건스탠리 기업가치 육십 퍼센트 더 간다. 육십 퍼센트 더 간답니다. 테슬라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여유자가 있으면 한 주도 꾸준히 사 모으십시오. 앞으로 왕중왕 주식이 될 주식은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의료 인공지능 냄새만 풍겨도 상승. 올 들어 여섯 배 오른 종목. 다 이것은 두고 보십시오. 냄새만 풍겨도, 무늬만 풍겨도 배터리 뭐 주식 사고 또 의료 인공지능 이렇게 폭탄을 돌리는 기본 세력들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순진하시면 당합니다. 육. 전 세계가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지피유는 엔비디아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앞으로 거기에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리벨리온, 사피온, 프리오사 에이아이 삼 개 우리나라 스타트업이 지금 엔비디아에 보다 더 우월한 그런 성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양산 체제나 아직 자본이 적기 때문에 빛을 발하지 뭐가 있지만은 대한민국이 드디어 메모리 반도체에서 또 에이아이 반도체로 성장해서 세계를 제패할 수 있기를 우리가 응원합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리벨리온, 사피온, 퓨리오사 에이아이 꼭 세 종목 기억하시고 앞으로 어 혹시 상장하고 오면은 좀 주식을 한 주라도 사야 되겠습니다. 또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원금의 두 배로 노년층 노린 오천억 다단계 사기, 반품된 물건 팔아 배당금 지급, 전국 삼천오백여 명 피해 입어. 언제나 이자를 많이 준다거나 속임수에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급히 서두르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대박을 쫓으면 쪽박찹니다. 빚내서 투자하면 폐가 망신합니다. 주식 투자는 기술이나 단타나가 아니고요. 철학입니다. 철학입니다. 인간을 이해하고 사회를 이해하고 기업을 이해하고 금융을 이해하고 경제를 이해하고 그럴 때만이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도 알아야 됩니다. 문화도 알아야 됩니다. 인문학도 알아야 됩니다. 워렌 버핏은 세계 최고의 투자 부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구십사 세인데 신문을 열 개 신문을 다 탐독을 하고요. 하루 종일 책을 본답니다. 책을. 그런데 귓속말로 누가 얘기하면 그냥 덜썩 단 백만 원, 천만 원 투자한 건 결코 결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요양할 때가 있겠지만 결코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저와 함께 느리지만 거북이처럼 순리적으로 상식적으로 꾸준히 인내하고 인내하고 끈기로 우리 투자해서 모두가 경제적인 안정을 지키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단 십만 원이라도 원금을 잃지 않아야 되고 지켜야 됩니다. 돈 많이 벌라 하지 마시고요. 지금 가진 돈이라도 잘 지켜서 이 돈을 어떻게든지 조금씩이라도 더 불려나갈 수 있는 그런, 그런 거북이같이 느리지만은 확실히 깃발을 꽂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기를 바랍니다. 토끼처럼 그렇게 부지런히 깡총깡 뛰다가 하다 잠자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토끼가 아닙니다. 저는 거북이처럼 그렇게 살아가도 충분히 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거북이를 기억하십시오. 우리 어렸을 때 토끼와 거북 배우고 많은 이솝 우화에서 교훈을 받았습니다. 왜 초등학교 교과서에 토끼와 거북이를 예, 실었겠습니까? 거기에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북이처럼 느리지만은 느리지만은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꾸준히 slow and steady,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예. 모든 사가 그렇게 돼, 돼야 안 되겠습니까? 강남은 거대한 정신병동이다. 김정일 씨라는 정신과 전문의가 이런 책을 썼다 합니다. 강남은 경쟁이 심해가지고 정신병자가 많다 그러는데 그게 진정으로 어, 진실일까? 너무 과장된 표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강남에 살지만은 강남 사람이 전부 어떻게 정신병자입니까? 그건 제가 이분이 책을 좀 팔라 그런지 솔직히 말해서 자기를 좀 알리려는지 심하게 책을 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어떤 민족성, 국민성, 가치 중심적 민족성, 전성철이라는 분 아주 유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칼럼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달 미국에서 날아온 뉴스 하나가 우리 모두를 뿌듯하게 해줬다. 한국, 미국, 일본 삼 국 정상회담이 앞으로 연례 행사가 된다고 발표하였다. 이것은 한국이 명실상부하게 톱 클래스 선진국의 하나가 되었음을 세계에 공표하는 뜻깊은 뉴스였다. 문득 이 민족이 살아온 그 길에 떠올랐다. 삼십오 년간에 걸친 식민지 신세. 그를 벗어나자마자 두 동강 나버렸던 민족, 연이어 벌어진 민족 상잔의 비극, 보릿고개라는 말이 <clears throat> 상징하는 처절한 빈곤, 그것도 모자라 사일구 오일팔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독재정권 상대 투쟁, 실로 가혹한 고난의 역사였다. 그런 나라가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 톱 클래스 나라가 된 것이다.
대한민국의 전무후무한 비약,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 핵심은 민주화의 성공이었다. 이십 세기 들어 민주화되지 않은 나라가 선진국으로 성장한 예가 없다는 사실이 그 증거다. 그렇다면 어떻게 유독 대한민국만 그 어려운 민주화를 이룰 수 있었던가? 그것은 우리 민족성 덕분에 생겨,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어떤 민족성인가? 바로 가치 중심적 민족성이다. 가치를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던질 수 있는 아주 특이한 기질이다. 왜 유독 그런 기질이 민주화를 가능케 하는가? 민주화란 한마디로 독재와 벌인 전쟁에서 승리한 산물이다. 그러나 그 승리를 위해서는 대부분 대단한 국민의 희생이 필요하다. 그런 희생을 감당할 수 있는 기질, 그것은 가치 중심적 민족이 아니고서는 대단히 어렵다. 그런데 우연히도 우리 민족에게는 바로 그것이 있었던 것이다. 우리 역사가 분명히 입증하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삼일운동이다. 일제 치하에서 백만 명 이상이 참여하여 오만여 명이 구속되었고 천여 명이 사망한 세계사에 유례없는 초대형 봉기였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그 민족은 상해 임시정부를 세우고는 급기야 군대까지 창설해 실제 일본군과 여러 번 전투까지 벌였다. 독립 후에도 이 민족의 피는 계속 굴기했다. 사일구, 오일팔 등이 그 예다. 이런 피와 땀과 눈물이 우리의 민주주의를 가능케 한 것이다. 가치 중심적 국민에게만 오는 선물이다. 그렇다면 왜 하필 우리 민족만 그럴까요? 나는 유교라는 종교의 산물이라고 생각한다. 중국에서 시작된 유교는 이웃나라 조선으로 건너와서는 끝내는 국교가 되어버렸다. 유교의 특징은 그 교리가 개개인의 생활 속에 깊숙이 파고드는 것이다. 예를 들어 부모 중 한 분이 돌아가시면 장남은 생업을 전폐하고 그 무덤 옆에 움막을 짓고 무려 삼 년간 그 무덤을 보살펴야 했다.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마을로 돌아오면 그는 죽을 때까지 거의 인간 취급을 못 받았다. 수많은 장남이 그 삼 년 동안 병사했지만 아무도 흔들리지 않았다. 우리의 선조들이 오백 년을 그렇게 산 것이다. 그 가치 중심적 기질이 삼일운동, 독립운동, 사일구, 오일팔 등 민족적 권리의 원천적 힘이었던 것이다. 이상입니다. 너무나도 감동적인 글이고 우리 민족성을 가치 중심적 민족성이라는 것을 제가 최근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귀한 글을 또 이렇게 소개하게 돼서 기쁩니다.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설립하고 또 로고를 제작하여 상표 등록을 마친 정남출 티비입니다. 금융문맹 탈출을 말할 수 있는 것. 일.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복리는 인류 팔 대 불가사의요 원자탄보다 더 강력한 폭발력을 가진다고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러면 그 뜻을 한번 갈수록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설립 취지 일. 절박한 마음으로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첫돌 백만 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십 퍼센트 복리 적용 시 육십 세 은퇴 시 오억 부자 된다. 유대인들은 세 살 될 때 통장을 세 개를 마련해 준답니다. 하나는 어려운 이웃을 돕는 통장, 또 하나는 장래를 위한 저축 통장, 또 하나는 용돈 통장. 이렇게 가르쳐 주면서 돈은 아주 소중한 것이다 살아가면서, 그리고 그 돈은 하나님이 준 선물이다. 이 선물을 아끼고 전략하고 잘 벌어서 선한 부자가 되어라. 그래가지고 어려운 이웃을 동족을 도우라고 이렇게 가르친답니다. 세 살부터. 그리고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하면서 그냥 돈을 주지 않고요. 청소를 하거나 풀을 뽑거나 심부름하거나 무슨 공부를 잘하거나 가치 있는 일을 했을 때 그 대가로 꼭 예, 용, 용돈양의 돈을 줘서 그 사업 기질, 비즈니스, 즉 장사법을 가르치고 돈의 관리법을 가르쳐주고요. 남자 열세 살, 여자 열두 살 때 성인식을 치러주면서 성경책, 신앙, 시계, 시간 아끼라고 선물 주면서 온 친인척들이 모여서 축하해 주면서 육만 불 이상, 한화로 팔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를 인생 미천을 만들어주고 열두 살이 넘으면은 완전히 독립시켜서 부모한테 단 일 원도 의존하지 않고요. 또 부모도 도와주지 않고 완전히 독립시키면 스스로 자수성가, 자기 스스로 책임과 권리와 의무를 가지고 살아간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세계 인구의 삼 퍼센트 전후밖에 안 되지만은 전 세계 재산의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요. 미국 자산의 이 퍼센트인데 인구가 미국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고 연준 의장은 창립부터 유대인이 하고요. 노벨상 가장 많이 타고 교수가 가장 많고 미국의 유수 총장들 유대인들이고 모든 면에서 변호사들도 큰 높은 유대인들이 하고 있고 기업도 유대인들이고 금융회사는 뭐 큰 골드만삭스를 비롯해서 만자가 들어가거나 그런 건 전부 유대인 겁니다. 뭐 모건스탠리 이거 뭐 제이피 모건 전부 다 유대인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금융기관은 유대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이제는 금융문맹을 탈출해서 유대인에 못지않는 쌍벽이 되는 그러한 대한민국 금융 강국을 만들고자 이렇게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금융문맹 탈출학교를 설립하고 상표를 등록하고 앞으로 사이버 대학으로 발전시켜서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지금 이백, 사백십육 명인데 천 명이 돌파하면 제 적은 돈이지만 투자해서 첫돌 백만 원 어린이 펀드 가입 국민운동본부를 발족해서 제이의 새마을운동을 전개해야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함께 저와 함께 금융문맹 탈출해서 진정한 우리 자본주의 국가에서 자본가가 됩시다. 투자 원칙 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워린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식 투자는 이제는 선택이 아니면 필수입니다. 저와 함께 한국의 가장 위대한 기업 일 등부터 십 등 시가총액, 미국에서 일 등부터 십 등은 세계 최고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이십 종목에 분산 투자해서 모두가 금융으로 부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이십 종목 투자 이유. 일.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이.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있다. 삼. 브랜드 파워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사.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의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제가 말씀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워린 버핏이 천구백칠십칠 년 주주서한에서 나의 사 대 투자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잘 아는 기업에 투자한다. 제품과 서비스도 잘 알아야 된다. 알지 못하는 데는 투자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전망이 밝아야 된다. 앞으로 이 회사가 전망이 좋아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전망이 좋은 회사에 투자한다. 세 번째는 경영진이 유능하고 도덕적이어야 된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과장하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쌀 때 주식을 사라. 그 주식도 남이 사니까 따라가지 말고 가만히 지켜보다가 값이 떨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파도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좀 기다려서 언제든지 주식, 주식은 내려옵니다. 저도 잘 못했습니다만 쌀 때 사거라. 이렇게 워린 버핏의 만고불변의 투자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꼭 명심하십시오. 잘하는 회사 투자할 것, 전망이 밝은 회사에 투자할 것, 경영진이 훌륭할 것, 싼 값에 아무리 좋은 주식도 저처럼 과거에 그냥 남 뒤따라가면 안 됩니다. 꼭 분별해서 아 이게 펀더멘탈 내재 가치보다 싸다 할 때 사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종목 팔월 말일까지 팔 개월 동안 수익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한국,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 현대차, 엘지화학, 삼성에스디아이, 네이버, 카카오, 기아 평균 팔 개월 동안에 십팔 점 팔 퍼센트, 코스피 십사 점 삼 퍼센트, 초과수익 사 점 오 퍼센트. 미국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메타, 엔비디아, 벅스세이, 티에스엠씨, 비자 평균 칠십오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초과수익 사십일 점 삼 퍼센트, 한국, 미국 평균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코스피 나스닥 평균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초과수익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즉 팔 개월 동안에 오십 퍼센트에 가깝게 성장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후 미국 주식시장 칠십육 년간 열여덟 번 하락장 하락률 기간 분석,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 하락률 평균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지속개월수 십일 점 사 개월, 상승기간은 삼 년 이상이고요. 작년 시월에 바닥이었으니까 지금 구월이니까 그건 일 년 되어갑니다. 앞으로 이 년 이상 상승할 것 같습니다. 평균이 그렇습니다. 투자의 전설 워린 버핏이 가장 중요한 복리 칠십이를 연수익률 나누면은 그게 원금이 배가 되는 공식입니다. 제가 어린이 펀드는 연 십 퍼센트, 기업 이십 종목은 십오 퍼센트 계산합니다. 어린이 펀드 첫 달에 백만 원을 가입해 준다면은 육십 세 때 오억, 백 세 백육십억. 만약에 부모가 금융을 잘 알아서 한국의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이십 종목을 투자한다면 연 십오 퍼센트, 육십 세 사십억, 백 세 일조입니다. 그러나 어린이에게는 펀드를 가입해 준 것이 옳습니다. 워린 버핏의 성공 투자 비결. 열한 살 때부터 투자한 주식을 지금까지 구십사 세까지 팔지 않고 보유하다 보니까 한 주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됐다 합니다. 두 번째는 모두가 공포로 떠날 때, 폭락할 때 주식을 사 모았다. 세 번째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 시스템을 믿고 장기 보유했다. 워린 버핏의 명언 첫째, 독서를 이긴 것은 없다. 성공하려면 독서하라. 즉 주식에 대해서 철저히 공부해라. 철저히 공부하라. 알지 못한 주식에 투자하지 마라. 두 번째, 십 년 이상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십 분도 쳐다보지 마라. 우량 주식을 매수해서 오래 보유해야지 샀다 팔았다 하거나 결코 부자 안 된다. 세 번째, 주식에 인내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 있는 사람이 옮기는 기구이다. 오직 거북이처럼 끈기와 인내로 땀을 뻘뻘 흘리고 장기 투자한 사람만이 승리합니다. 좀 뭐 올랐다 팔고 내렸다고 손절하고 그런 사람 부자 된 사람 없습니다.
월가의 용 피터 린치, 주식은 복권이 아니다. 주식 뒤에는 기업이 있다. 회사가 잘 되면 주식도 오른다. 유럽의 투자의 전설 앙드레 코스톨라니, 돈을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뤄라. 정남출티비가 드리는 마지막 네 가지 말씀. 첫째, 주식 투자는 기술, 단타가 아니고 철학입니다. 위대한 기업 소유주의가 되며 동업하는 것이며 또한 자본가가 되는 참으로 의미 있고 값진 일입니다. 이. 급히 서두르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삼. 대박을 쫓으면 쪽박을 찹니다. 사. 빚내서 투자하면 폐가 망신합니다. 네, 오늘 또 이 아직은 덥습니다. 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꼭 주위 분들에게 구독, 좋아요 권유하셔서 예, 사백십육 명인데 오백 명이 이달에 도달할 수 있도록 적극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